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1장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1장 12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 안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또 오늘 하루 믿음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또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음성을 의지하게 하시고 또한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놀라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성령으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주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참으로 복된 시간인 줄을 믿습니다. 주님과 관계를 맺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복된 일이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것이 가장 의로운 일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일, 하나님의 관계 안에 거하는 이 의로운 일을 벗어나는 죄악을 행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예레미야와 또 열왕기를 지나오면서 보았듯이 이 죄악이 참 무서운 이유는 마치 이빨에 충치가 생겼음에도 그 충치가 신경까지 번져서 아프게 통증을 일으키기 전까지는 그 존재도 모르는 것처럼 나중에 상황은 이미 돌이킬 수 없이 악화되어질 때까지 그 죄악에 빠져 있다는 사실, 그 사실을 모르는 것이 이 죄악이 정말 무서운 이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죄악의 무서움을 몰랐는지 알았는지 멸망을 당할 때까지 깨닫지 못하는 이 어리석음에 대한 안타까운 탄식이 바로 오늘 예레미야 애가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우상의 죄, 하나님과의 관계를 저버린 죄에서 떠나지 못하고 그저 지금을 즐기다가 결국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심판받는 결과를 보게 됩니다. 송병현 교수님이 예레미야 애가에서 나오는 이 죄악의 문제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하였는데요. 가끔 우리는 죄의 성향을 오해하기도 한다. 우리는 죄는 추하고 더럽고 냄새가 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죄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러워서 남이 하면 불륜, 내가 하면 로맨스라고 하는 이 자기 정당화로 스스로를 넘어가게 만든다. 그러나 그렇게 죄악에 빠져서 즐기던 예루살렘은 죄의 대가로 고통과 좌절을 받게 된다. 뒤늦게 후회해봐도 엎질러진 물이다. 어제도 보았듯이 예레미야 애가는 이미 멸망당한 예루살렘의 탄식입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도 그런 탄식으로 시작하는데요. 어제 말씀과 오늘 말씀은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시이기 때문에 이 시적인 요소들이 조금씩 들어가 있어서 운율적인 면이 있다든지 구조적으로 심겨진 장치가 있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와 오늘 말씀이 비슷하게 가져가는 구조는 처음에는 멸망으로 인한 현실에 대한 탄식으로 시작해서 죄에 대한 인정, 고백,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께 호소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탄식, 인정, 호소 세 부분을 나눌 때에 오늘 시인은 그러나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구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을 따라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주신 현실이 얼마나 참혹한지, 그리고 이 참혹한 현실은 어디서 무엇 때문에 왔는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애가의 기자가 다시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고 호소할 수 있게 하는 그 소망의 끈은 무엇인지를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죄를 끔찍히도 싫어하시지만 자기 백성을 또 끔찍히 생각하시는 선하시고 긍휼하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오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먼저 보여지는 광경은 참 참혹하기 그지없습니다. 12절에 시작할 때 지나가는 사람들에게도 볼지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그들에게 내린 진노가 얼마나 큰지를 말합니다. 골수에는 불이 내려지고 발 앞에는 그물이 쳐져서 나갈 수 없고 손은 죄의 멍에가 묶여서 꼼짝도 못한 채 청년들과 딸이 마치 술틀에 밟혀지는 포도처럼 사정없이 짓밟혀지는 끔찍한 모습, 그리고 그만큼 끔찍한 현실을 또 마주하고 있음에도 어제 말씀에 나온 것처럼 오늘 그들을 위로해 줄 자가 없는 외롭고도 참혹한 현실을 오늘 그려내고 있습니다. 17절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이 불결한 자가 되었다는 말은 어제 1절 말씀에 열방의 공주라고 불렸던, 한때는 은이 돌처럼 많았고 백향목이 뽕나무처럼 많았다라고 기록하던 예루살렘이 이제는 공주라는 왕족의 지위와 권위에서 불결한 자, 부정한 자로 그 신분이 완전히 뒤바뀌어졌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프란체스코 하예츠라는 화가가 그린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라는 그림을 보면 멸망 당시 현장이 생생하게 들려지는 것만 같은데요. 나중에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의 성전 파괴라는 그림인데, 사실 이 그림 자체는 로마 제국에 의해 무너지는 예루살렘을 그렸지만 아마 오늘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던 예루살렘의 모습도 똑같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살하고 성전 제단 위에서 사람들을 떨어뜨려서 죽이고 사방에서 울리는 비명소리, 완전히 혼돈 그 자체로 빠져버린, 요즘 말로 완전히 나락을 가버린 예루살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참혹한 심판의 광경을 묘사하는 오늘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반복되는 구조가 있는데, 주께서 나를 이렇게 하셨다라는 문장 구조를 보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나를 괴롭게 하셨다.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청년들을 부수셨다. 주께서 딸 유다를 밟으셨도다. 이런 식으로 주께서 나를 이렇게 하셨다라고 하는데요. 이 시적인 운율을 위하여서 만들어진 구조이기도 하겠지만 그만큼 이 운율을 강조하고 싶은 바는 결국 오늘 하나님께서 내린 심판을 오늘 이스라엘이 받고 있다, 예루살렘이 받고 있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재수가 없어서, 아니면 시기적으로 좋지 않아서, 이스라엘이 지리학적으로 침략을 당하기 좋은 위치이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던지 거두시던지 심판하시던지의 일이지, 요즘 시장 경제학적인 관점에서 뭐가 어떻고 풍수지리학적으로 몫이 안 좋고 좋고 사회적으로 이게 맞고 이런 것이 아니고, 또 그런 문제가 아니라 오늘 예루살렘은 여호와 하나님의 허락하신 그 진노의 심판을 받고 있기에 이 참혹한 현실을 맞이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와 주권에 대한 인식을 가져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저 인간의 지식과 이해로만 내 문제를 바라보는 이런 인간적인 탁상공론만 펼치게 될 뿐입니다. 오늘 내 앞에 벌어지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심을 영적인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렇게 험한 심판을 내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은 잔인한 분이시고 의롭지 않은 분이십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애가의 기자는 이 하나님께서 내린 참혹한 심판을 보면서 그러나 라는 말로 그 원인이 예루살렘 본인에게 있음을 고백합니다. 18절에 무엇이라고 합니까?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하나님은 얼마나 의로우신지 지금까지 하나님과의 언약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다른 자들에게는 늘 형통함과 능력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언약으로 연결되고 묶여진 하나님과의 이 깊은 관계를 파괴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하나님과의 관계를 벗어나서 다른 것을 의지해 왔습니다. 19절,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어제 전도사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들을 따르면서 내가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그들을 불러왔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사랑하는 자들 되었던 우상들은 외면하면서 그들을 배신할 뿐이고, 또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라고 하듯이 예루살렘의 제사장과 장로들은 우상의 양식을 구하다가 회복은커녕 죽음으로 혼절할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밖에서는 열심히 수고하고 일하지만 끝없이 번 만큼 다시 강탈당할 뿐인 것만 같고, 오늘 말씀처럼 집 안에서도 가정의 회복이 아니라 죽은 것만 같은 것은 왜입니까? 안팎으로 힘만 들고 내 마음이 쉼 없이 상하기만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20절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난 삶, 언약을 파기하고 등진 반역은, 그 죄악은 결코 우리에게 평안을 줄 수 없습니다. 오늘 내가 회복해야 할 관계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뿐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고 나의 계명을 지키고 사랑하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일 것이라고 하였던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따라가는 순종의 믿음이 오늘 우리의 가운데에서 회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니, 이렇게 엎질러진 물, 이미 깨어버린 관계를 두고 무슨 소망을 가지고서 무슨 염치로 다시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습니까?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심판 속에서도 그를 붙잡을 수 있는 희망을 남겨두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애가의 기자는 예루살렘이 하나님을 떠나 관계를 깨어버려서 당하는 심판임을 인정하면서도 다시금 그러나 라는 말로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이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의지할 수 있게 하는 소망의 근거, 이 깨진 관계가 회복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증거가 있습니다. 21절 후반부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이 깨어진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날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날을 간구하며 오늘 예루살렘은 다시 하나님을 붙잡습니다. 이 날은 예레미야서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인데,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다시 한번 기억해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하신 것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자기 죄로 멸망할 것과, 또 교만에 빠진 열방의 나라들이 뒤이어서 멸망할 것과, 또 마지막으로 30장에서 33장까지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포로로 빼앗긴 백성들을 다시 불러 모으시고 자기 백성 삼으시겠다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 중에 예루살렘 멸망은 이미 일어났고요. 이제 두 가지 남았습니다. 바벨론을 비롯한 열방이 역시 멸망당할 것이라는 것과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이 포로에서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죄를 갚으시는 분이시지만 자기 백성을 비방하며 욕보인 자들의 교만한 죄도 갚으실 것이고, 또 자기 백성을 다시 용서하시고 새 언약의 관계로 초대하시는 분, 그래서 공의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두 번째와 세 번째 말씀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하고 꾀어내어 멸망의 길로 접어들게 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비난하고 비웃는 교만한 세상에 속한 자들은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고 깨어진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화목케 하셔서 영원한 관계로 오늘도 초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도 다시금 소망의 끈 되신 예수님을 붙잡고 여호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동행할 수 있게 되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심판의 하나님이시지만 또한 자기 백성을 버리시지도 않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포하신 그날을 소망하게 하십니다. 마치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실 예수님이라는 튼튼한 동아줄을 붙잡고 심판받을 죄악의 길, 세상의 길을 쫓는 자들은 모두 썩은 동아줄을 잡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입에서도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오셔서 우리를 자유케 하실 것이라는 그 놀라운 소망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믿음으로 간구하시어서 오늘 하루 또 매일매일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맺으며 믿음과 소망 가운데서 날마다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의로우시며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임을 보게 하시고 또 그 하나님을 떠난 곳에는 심판이, 그 하나님을 다시 붙잡는 자에게는 소망이 있을 것임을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루살렘이 마주한 참혹하고 견디기 힘든 재앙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어버린 예루살렘의 죄였으며 또 그러나 그럼에도 그들에게 선포하신 그 하나님의 날을 그가 품게 하셨으니 오늘 우리도 비록 죄가 많은 육체의 사람들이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 소망의 끈을 허락하셨으니 이 튼튼한 동아줄을 믿음으로 붙잡고 전에 다녔던 세상의 길과 모습을 떠나 이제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으로 살아가는 그런 거듭난 영적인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과 매일매일 동행하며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날을 선포하고 외치며 간구하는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산소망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